갑자기 여기서부터 수입차로.
네, 수입차.
<laughs> 네.
아, 또 그 건너편에는 카라반 유튜브 보고 오셨더라고요.
아, 유튜브 보시고.
네, 유튜브 보고 <laughs>
<laughs> 네. 그리고 페퍼가 지금 이제 수입 캠핑카.
네.
이것도 이제 또 완판.
네, 이것도 완판 다 됐고요.
네.
공유 좀 해달라고. 어우, 당연히 공유해야죠.
<laughs> 네, 여기까지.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네.
<laughs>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만들었다는 게 참 대단해요.
또 혈압 재는 거 아니죠?
혈압되는 거 아닙니다.
<laughs>
<laughs> 다른 회사에서 뭐 내가 구입하고 싶으면 구입하셔서 가지고 오시면 전부 다 작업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또 지역이 또 부산이면은 아마 S 받기 편하시니까 이쪽으로.
그렇죠. 들어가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진짜 뜨거운 부산입니다.
네. 네.
네, 지금 거의 온도가 한 35도?
35도가 좀 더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뜨겁습니다.
체감 온도는 한 40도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보면은 이 화면에서만 봐도 수입차인데, 그리고 또 독특한 콤마 트레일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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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카라반이죠.
콤마. 네, 카라반입니다.
네, 이런 게 있고,
요즘 카라반 또 손을 또 많이 대고 있으니까 또 카라반 또 작업이 또 많이 들어오네요.
네, 네, 카라반 이 화면을 살짝 뒤로 또 쭉 돌려보시면 뒤쪽에 이제 이렇게 원래 200호랑 예전에 구 제일모빌 부산 지점이었으니까 200호랑 제일모빌 차들이 쭉 있다가 갑자기 여기서부터 수입 차량하고, <laughs> 네.
네. <laughs> 네. 네네. 뭐 수입차. 아, 또 그 건너편에는 카라반.
네, 카라반하고 수입 차량들이 쭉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
네. 네네.
뭐 AS도 있고 중고도 있고 여러 가지.
네네. 네. 옵션 작업도 있고.
네. 근데 지금 밖에 날씨가 더워서 실내로 들어갈 건데 실내도 지금 꽉 찼더라고요.
네. 실내는 저희가 좋은 환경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 에어컨을 빵빵하게 <laughs> 틀어놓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거의 36, 7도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들어가시겠습니다. 아우, 시원하죠?
여기는 한 27도 정도.
27도. 아, 너무 덥습니다, 요즘.
네. 네. 아, 여기 차들이 여기도 꽉꽉 차 있어요.
네. 네.
네. 이 차는 어떤 차로?
요거는 다른 업체에서 의뢰해가지고 서울 경기족인 것 같아요.
네.
이제 점검 때문에 오셨는데, 부산 분인데 경기도에서 구입하셔가지고 점검하고 뭐 옵션 작업 같은 거는 여기서 또 할 수 있게 좀 유튜브 보고 오셨더라고요.
네. 아, 유튜브 보시고.
네, 유튜브 보고 <laughs> 네네.
<laughs> 네. 잠깐 이렇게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작업인데, 네, 차량 자체가 이제 200호로도 좀 많이 하셨으니까.
네. 네, 200호가 있습니다. 네. 네, 200호를 제가 많이 해놓으니까 또 200호가 또 들어오네요.
네. 네, 200호도 들어오고, 지금 저기 과거 이제 제일모빌 차량 봉고.
네. 네. 네, 요거는 주행 충전기하고 그다음에 태양광 충전이 잘 안 돼서 확인을 해보니 뭐 좀 미비한 부분이 있어서 조금 손대니까 잘 나오더라고요.
네. 네. AS가 계속 들어오는 거죠.
네, AS는 계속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이번에 부산에서 출고하는 차량이고요.
네, 번호판이 달려 있습니다.
페퍼. 네, 번호판 벌써 달았습니다.
네.
인증됐습니다.
네. 요거는 원래 인증이 있던 거니까, 네.
네, 네네. 네.
요렇게 해서 어떤 이제 신차니까, 네.
이 차는
네.
냉장고가 3웨이 냉장고인데 쓰셔도 되는데 좀 편하게 쓰시고자 DC 전용 냉장고로 교체.
네. 교체.
네.
원래 있던 거는 네, 저기 제가 탈거해 놓고 그 다음에 바뀐 걸로 한번 가볼까요?
네, 저쪽으로 <laughs> 탈거해 놨습니다. 네. 그리고 에어컨 작업을 하고 에어컨 이제 뜯고 있는 중이, 천장을 뜯고 있는 중입니다.
네. 천장이.
아직 조명하고는 아무것도 작업이 안 돼 있습니다.
네, 이거 화면에서 살짝 조정을 해서 나오게 할게요.
네. 혹시 작업 중에 상처 날까봐 저희가 좀, 네, 이런 식으로 해놓고, 냉장고는 지금 탈거한 상태고요.
네. 아, 코너에 테이핑 이렇게 해놓고. 네, 이제 DC가 아직 어느 상태네요.
네, 그리고 천장에 보통 이 자리에 에어컨을 이제 천장형 들어갈 경우에는 이렇게 들어가고, 벽걸이를 하려고 했는데 가구를 손을 대야 되니까 좀 아깝더라고요.
네. 에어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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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무래도.
혹시 나중에 팔게 됐을 때 좀 선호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은 천정용으로.
네. 요즘에는 루프에도 물이 안 새게끔 이렇게 잘 나오기 때문에 원래 있던 구멍에다가 탈가공 하시는 것도 나쁘죠.
네, 잘 되어 있습니다. 네네.
왜냐면 여기 햇기창이 3개가 있으니까 하나 정도 죽이는 거는 하나만 있으면 좀 아까운데.
그렇죠. 네네네.
<laughs> 네.
그렇죠. 이 정도는 딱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네.
네. 그리고 페퍼가 지금 이제 수입 캠핑카, 요것도 이제 그 완판.
네. 네, 이것도 완판 다 됐고요.
네. 네, 완판돼서 이제 출고 작업하기 위해서 부산에 첫 번째 차인 거죠.
네, 출고도 여기서. 네. 네, 첫 번째 출고.
네.
수원에서 전시했던 차, 저 1호차가 1호차 겸 첫 번째 작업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오, 첫 번째 차가 여기서 출고.
네, 여기서 출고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저 패밀리 사장님이 냉장고 관련해 가지고 이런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 공유 좀 해달라고.
네.
어우, 당연히 공유해야죠. 네.
<laughs>
<laughs> 이런 작업을 하고 있고요.
네.
딱 보시다시피 희한하게 또 수입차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 AS도 수입차.
예, 이 차도 이분은 손님이 직접 구입을 해가지고 오셨어요.
네.
전시차를. 새 차를 구입하셔 오셔가지고 태양광.
네. 네. 위네바고.
네, 태양광하고 요건 루프 에어컨.
네.
그렇죠.
네. 아, 이것도 신차를 옵션 작업을 여기서 지금 하시는 거죠.
태양광. 네. 네, 여기서. 꼭 저희가 출고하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그렇네요.
예.
이게 왜 이렇게 부산이 차만 사가와서 옵션을 여기서 할까요? 네, 여기까지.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laughs> 예.
여기는 조명이 들어올까요?
아직 조명 안 들어왔습니다. 지금 배터리 작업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지금 에어컨은 장착이 됐고, 그 다음에 태양광, 그 다음에 인산철, 그 다음에 MPPT, 에어컨, 인버터, 이렇게 지금 작업을.
아, 이거. 네. 네. 작업 지시서가 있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여기서 지금 판매하는 차들이 아니지만 타사에서 요즘에 옵션 작업을 굳이 하지 않고, 네.
네. 네. 그렇죠. 언제든지 오셔도 다른 회사에서 뭐 내가 구입하고 싶으면 구입하셔서 가지고 오시면 전부 다 작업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역이 또 부산이면은 아마 S 받기 편하시니까 이쪽으로 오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네. 그렇죠. 예. 예. 혹시 부산에서 출고하시더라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서울 경기 쪽에 지역별로 AS 받을 수 있는 공간은 업체는 충분히 다 있으니까요.
네. 네.
아,
그리고 여기 지금 이렇게 쭉 보면은 뭐 200호도 있고 봉고도 있고 수입차도 있고 다 있어요.
네.
이게 여기로 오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AS가 차량에 대한 AS도 조금.
차량 AS도 되죠. 저희가 정비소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혹시 저희가 뭐 수리 안 되면은 또 협력업체들이 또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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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편하게 맡기시는 것 같아요.
자, 내가 딴 데서 200호를 사왔다.
네.
네, 이게 근데 엔진오일도 갈아주시고 안에 들어간 펌프는 교체 좀 해주세요.
그렇죠. 네, 피아트 차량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다 되고, 피아트도 뭐 엔진오일도 갈 수 있고 안에 체크 등 이런 것도 다 가능해요.
네, 그죠? 네, 다, 네, 다 가능합니다.
아, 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오지 않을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조만간 예, 인사드릴, 아마 10월 달쯤, 10월 되기 전에 아마 인사드릴 것 같습니다.
네. 네, 인사드릴. 네. 10월 되기 전에.
네, 10월 되기 전에 8, 9월 정도 되지 않겠나?
8, 9월? 네, 8, 9월 정도.
네.
이거 얘는 조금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 살짝만 맛보기로 한번 가볼까요?
네, 살짝 유튜브 몇 번 올라가긴 했는데,
네, 그 유튜버를 다 보진 않더라고요.
그렇죠.
누군가는 또 이 유튜브를 보니까 얘는 아직 인증 전입니다.
네네. 네. 네, 인증전입니다.
네, 요거는 확인하시고, 네, 한번 들어가서, 네.
네. 들어가 볼까요?
지금 이건 오랜만에 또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짧고 굵게, 네, <laughs> 간단하게 소개를 좀 소개시켜 주시면.
네. 네. 침실, 여기 옆에 날개 또 확장이 됩니다.
네.
이렇게 확장이 되고요.
네, 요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템버도 필요 없죠.
네.
화장실 이쪽이랑 이렇게 하면 독립샤워 충분히 됩니다.
독립 샤워부스. 네. 여기 이제 요렇게 됐기 때문에 화장실이 굉장히 넓은 편이죠.
그죠? 요게 카라반 디자인을 하는 회사에서 만들다 보니까 딱 그런 카라반 느낌이 그대로 들어요.
네, 침대가. 네. 네. 그리고 이제 유럽식 닫게 건식.
그리고 예,
네, 조명도 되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네, 예.
네.
<laughs> 그리고 옷장 알대입니다.
옷장, 알대. 네. 들어가 있고. 얘는 바닥까지 되는 풀알대.
예, 풀 알대.
풀알대.
예, 풀 알대. 오케이.
네, 풀알대.
예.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주방 가스레인지 기본 들어가 있고요.
네, 주방. 여기는 그 700 라이브 아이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그렇죠.
요거는 기역자로 꺾이는 거 작은데, 네, 심플하고 딱.
예. 라이브 아이 A 클래스하고 비슷하죠. 네. 그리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요거 싱크볼이 조금 더 깊은 걸 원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인증되고 출고될 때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리고 옛날에는 사람들이 막 쌀도 갖고 오고 밥솥 돌리고 막 반찬 이렇게 먹는데 요즘에 밀키트니까 대부분 그냥 쓰고 버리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쵸. 네, 간단하게. 네, 네, 네.
설거지보다는. 그리고
그리고 냉장고.
얘는 DC
네, DC, DC. 예.
냉장고 들어가 있고, 에어컨도 3way인가?
요게 3way입니다.
네, 아, 네, 3way 냉장고 들어가 있고, 네, 햇기창.
3way입니다. 3way입니다. 3way 냉장고였고, 예. 햇기창, 이게 햇기창이 너무 예뻐요. 이거
네, 쫙 이게 있고 없고 차이 크거든요.
사모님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네,
이게 남성분들은 요 타입보다는 저 A 클래스를 좋아하시는데, 얘는 지금 햇기창이 워낙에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걸 너무 선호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네.
아, TV. 아, TV도.
<laughs> TV가 자동입니다.
TV가 있었네요. <laughs> 네, 순간적으로. 네. 아, 내려가는 거, 슬라이딩 타입으로.
네. 아, 이거 없는 상태에서 딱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네, 아, 있는 것도 못 찾았었어요.
네, 그죠?
TV가 선이 몰려 있다.
네, 이렇게 되고,
네, 이 차량이 장점이 이거잖아요. 여기 저 공간.
그렇죠. 얘가 들어가고 내려가고. 얘가 11자 소파지만은 주행 중에는 앞보기 시트로 변환이 됩니다.
네, 시트. 네, 여기 들리는 거잖아요.
네. 얘를 빼고 올라와요.
네, 네, 수동으로 이게 다이얼 여기 돌리는 거.
그리고 얘네들이
네,
등받이가 지금은
네, 싹 들어가 있는데, 네,
소파로 돼 있잖아요. 얘가 등받이가 되면서 누르면은 볼록 튀어나와요.
요추 받침대처럼.
네, 예. 야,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만들었다는 게 참 대단해요.
그 혈압 재는 거 아니죠?
혈압재는 아닙니다.
<laughs>
<laughs> 이쪽도 마찬가지로 앞보기로 되고요.
네, 이 두 군데 다 앞보기 돼 있고,
네. swivel 되고요. 운전석 조수석 둘 다 동일하게 되다 보니까 개방감이 되게 좋아요.
네, 네, 네,
천장이 많이 햇기장이 있다 보니까 태양광을 많이 올릴 수 없는 단점이 있긴 해요.
네. 맞아요. 원래 개방감이 있으면은 그렇죠.
네.
네, 태양광을.
한 가지는 포기를 또 하셔야 됩니다.
네. 근데 있는 창을 또 막 닫으면서까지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건 추천 드리진 않으니까 어차피 모터홈이니까 주행 중도 있고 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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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네. 그리고 이 차의 가장 장점이, 네, 사륜.
네. 사륜입니다. 사륜입니다. 사륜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 많으시는데, 우리나라의 캠핑카 중에 사륜이 되는 게 칸.
네. 칸. 네.
칸은 이제 베이스가 좀 많이 적재가 안 되는 베이스다 보니까 얘는 만입니다.
네. 네.
칸과 <laughs> 만하고 차이가 확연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좀 차이가 많이 나죠. 공간도 차이가 많이 나고.
네, 네,
네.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 차박 주차장법 이거 때문에 주차장에 차를 못 대고 사람들이 오히려 더 노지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래서 사륜을 또 찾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빙고.
네. 그래서 노지 안으로 산 깊으로 이렇게 들어가니까.
캠퍼 너무, 캠퍼, 진짜 캠퍼.
<laughs> 아, 저도 계속 찾다 보니까, 네, 계속 노지로 안쪽으로 계속 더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laughs> 네네네. 그렇죠.
근데 더 들어가 보니까 더 좋아요.
네, 맞습니다. 좋은 데가 더 많아요.
네, 진짜로.
가시면은 놀러 가셨다가 그 주변만 깨끗이만 유지만 해주신다면은 뭐 문제가 될 게 없는데, 몇몇 분 때문에 이제 캠퍼들이 욕을 먹으니까 그게 좀 아쉽죠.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화장실도 있고, 물도 있고, 히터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다 있으니까.
네. 네.
네. 근데 약간 진짜 노지 이런 데 가서 사륜 타고 가서 빠질 걱정 없이
그렇죠. 야, 이런 모임을 또 했으면 싶은 생각도 드네요.
옛날처럼, 네, 가다 놓고.
네. 네. <laughs> 가다 놓고. <laughs> 예.
<laughs> 네, 요렇게. 이것도 지금 곧 이제 또 다시, 네.
네. 인증 후 아마 영업을 다시 또 말씀드릴 겁니다.
네. 그래도 지금 BM모터스 오시면 보실 수 있다.
네.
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일단 눈으로도 한번 여기 먼저 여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여기. 여기.
네.
<laughs> 네.
여기를 여기 와서
<laughs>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얘는 수납 공간이 많진 않아요. 지금 간단하게 뭐가 있는데 수납 공간이 되게 많지는, 넓지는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 네, 관통형은 바로, 있네요.
화장실이 반대쪽에 있다 보니까. 예, 관통형은 되긴 합니다.
하단 쪽에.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네, 하단 쪽에 조금은 되긴 해요. 네.
네, 일단 외관이 일단 멋져요.
네, 많이 않습니까?
그냥 딱 봤을 때. 네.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은, 그리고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문짝.
네.
이런 문짝이
네.
우리 국내 캠핑카 조금만 더 발전했으면 좋겠다. 국내 캠핑카도.
이것도 이제 크나우스 타버트에서 나오는 것 중에 타버트에서도 약간 고급 사양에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급.
그렇죠. 네.
네, 탁 닦이는 소리가 다릅니다.
네.
지금 이제 출고 작업하고 있고, 그 경산한 게 하나 있잖아요.
네.
완판된 거.
그렇죠.
네.
완판됐습니다. 여기 완판됐고요. 또 완판된 차가 또 있습니다.
네. 네. 완판, 어떤 게 또 완판됐을까? 짜자잔. <laughs> 네.
짜잔. 이것도 완판됐습니다.
네.
요거는 첫 차가 지금 작업해서 출고.
이달 말 아니면 초 정도에.
네, 이달 말.
네.
그때 다시 한번 제가 요청을 하겠습니다. 유튜브 요청을 하겠습니다.
네. 요 차량은 최근에 한번 밖에 나가서 같이 찍은 게 있잖아요.
네. 그렇죠.
요쪽에.
네네.
네, 링크.
이쪽에.
네. 링크 이거 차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신차 이제 카라반도 있잖아요.
네, 카라반도
카라반도. 네.
크나우스.
네.
요거는
GT빈트 500 UF.
네, GT벤트 500급. 500.
UF.
네, 500급이고, 그 다음에 저기는 700급이죠.
네. 네. 600, 700급이죠.
손님 계시네. 아니, 저는 700급에 가깝죠.
네. 투축. 네.
투축짜리.
네.
네. 그리고 조만간 또 카라반 또 여러 가지 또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아, 진짜죠.
네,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네. 지금 이게 부산에 BM모터스 오시면은 수입 차량 이런 거 전부 다 AS 정비 다 가능하시고, 네, 이렇게 완판된 차량도 살 수는 없겠지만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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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년에 지금 일단은 예상은
네.
9월달, 8월달쯤에 저기 독일 가서, 현지에 가서 일단 계획은 그렇습니다.
네. 네.
2026년 모델을 이제 수입을 좀 하려고요.
네.
소규모로.
네.
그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못 사셔서 지금 대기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분들한테도 또 어떻게 보면 희소식이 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금액은 이 차는 지금 한정으로 좀 굉장히 저렴하게 드렸지만은, 네.
네. 네, 특수한 상황이 있었죠. 네.
이제 다 해결됐으니까 2026년 모델로는 한 2억 5천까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거의 1억 가까이 올라가거든요.
환율에 따라 좀 차이가 나지만은, 네, 1억 정도는 더 오르지 않겠나 하는데, 좋은 금액으로 한번 접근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이 브랜드 말고도 다른 브랜드도 다 보시고, 네, 선진 문화를 또 보시고 오셔야 되니까 독일 가서.
그렇죠. 네, 네네. 네네네. 네. 네.
지금 이렇게 부산에 오시면은 이런 작업 다 되고, 네, 부산에 오시는 거 이제 인사 한 번만 해주시죠.
네, 이런 작업. 네네네.
네.
부산 BM모터스 대표 <laughs> 서영태입니다. 언제든지 모든 캠핑카 다 가지고 오시면은 캠핑카만 아니고 카라반, 뭐 심지어 자작도 되니까 오시면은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충분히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일단은 상담을 먼저 받아보고, 네, 하단에 놓은 연락처 있거든요.
네네. 네.
여기로 연락 주시면은 이거가 됐건 저거가 됐건 일단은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네. 네.
네, 블랙 탱크도 요즘에 하시니까 블랙탱크, 뭐 변기 교체, 배터리 교체, 태양광 교체, 지금 점검 볼 때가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
네, 그런 거 다 하실 때 부산에 여기 오시면은 하실 수 있다.
맞습니다.
연락처 여기.
<laughs> 연락처 드리고요.
네. 이 또 부산이 또 잘 돼야지 여기 또 주변에 계신 캠퍼들이 또 좋은 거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다음에 또 이렇게 좋은 소식 있을 때 와서, 네, 또 이런 것들 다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밖으로 좀 나가 보시죠.
네. 예, 밖으로 조금 선선할 때, 선선하기 전에 또 캠핑을 또 같이 한번 해봐야 되는데 말만 하고 캠핑을 같이 못 해봤네요.
네. 네.
다음에 캠핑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